또라이 총량의 법칙 제1법칙. 어느 집단이든 그중 한 명은 무조건 또라이라고 한다. 이상하게 또라이가 없는 우리 회사. 그래도 아직 긴장의 끈을 놓지는 말자.
와, 하마터면 늦을 뻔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수 씨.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저 그냥 시간에 맞춰서 온 것 같은데.
응?
네.
우리 9시 반까지잖아요. 지금 9시 20분인데?
아, 일찍 와서 준비하고 기분 좋게 좀 시작하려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집에서 조금이라도 자는 게 기분 좋지.
아니, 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회사 생활 많이 안 해봤죠? 어차피 일찍 와도 윗사람들은 아무도 안 알아줘요.
아니, 저는 그냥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제가 딱 한 달 지켜볼게요.
좀. 아니야. 그래도 알아주겠지?
30분 세이. 시간 아니고. 아, 효준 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오셨어요.
아, 어떻게 알았어?
넥타이 바꾸셨다. 오, 멋쟁이.
눈썰미 좋아. 이건 다 알아보지. 아.
머리 자르셨다. 맞죠?
아니요, 머리 기르고 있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다. 최고예요.
아.
그러니까 진짜 일부러 그렇게 일찍 안 와도 돼요. 봐봐요. 효준님이 일찍 온 거 아무도 모르잖아요.
예, 여보세요. 아, 예, 제가 그거 지금 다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거기 주고파 예전 씨 맞죠? 거기 말 엄청 심하게 하는데 너무 전화도 바로바로 받지 마세요. 사람 버릇 나빠져요.
이거 바로 받으면 서로 좋으니까. 예.
뭐가 좋아요? 아휴, 이게 회사가 힘이 세면 갑이 되는데 힘이 코딱지만 하니까 항상 을질이나 하지. 갑질이 아니라 을질, 을질. 효준 씨, 제 친구는 대기업 다니거든요. 거기는 그냥 저희 이렇게 할게요 하면 끝이래요.
뭐 다 이런 게 경험이니까 나중에 좀 더 능숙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경험은 무슨, 이력서에 써도 도움도 안 되는 회사가 우리 회사인데.
우리가 막 열심히 해서 우리 회사가 이제 커지면 그때는 좀 바뀌지 않을까요? <laughs>
회사가 그때까지 있으려나? 응.
예? 진짜 그런가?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아, 네, 대리님. 아, 네네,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전화도 바로바로 받지 마세요. 사람 버릇 나빠져요.
아니, 효준 씨, 전화를 왜 이렇게 안 받아요?
네?
아니, 화장실에 휴지 없어가지고 전화했는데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 아, 너무 당황스럽네 진짜 이거.
죄송합니다. 뭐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아니, 그건 내가 뭐 알아서 했는데 다음부터는 휴지 있나 없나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당황스럽다, 효준 씨.
죄송합니다.
야, 세상에 참 별 사람들 다 있어. 아니, 저희 화장실에 휴지 안 치워놨잖아. 그지?
네.
아니, 휴지가 없었나 봐. 어떤 사람이 그 양말로 그 똥을 닦아가지고 휴지통에 버려놨더라고. 별놈들 다 있어. 이 건물에 이상한 놈들이 많아 보니까. 예. 에이, 어떤 놈들이 그래?
무슨 일 있으세요?
퇴근하려면 아직도 40분이나 남았네.
아, 괜히 시간 들었다가 나만 더 시간 안 가게 생겼네. 아, 이쯤이면 10분 정도는 지났겠지? 하나, 둘, 셋. 아, 3분 지났어. 조금만 더 참자. 금방 이제 퇴근 시간이니까. 이제 거의 퇴근 시간이 된 것 같은데. 퇴근 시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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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분 지났어.
아직 퇴근 안 하세요?
아, 저는 아직 여기 할 일이 좀 남아가지고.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예?
혜준 씨 열심히 일하는 거 아무도 안 알아준다니까요?
마무리는 하고 가야 좀 깔끔하니까.
아니다. 그 마음 오래 간직하세요. <laughs> 저 먼저 퇴근할게요.
그러고 보니까 나 혼자만 남았네. 윤주님 말대로 야근수당도 없는데. 어? 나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졌지?